한국 경제의 근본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환율 급등의 내부 요인 세 가지.
최근 원화 가치 급락의 구조적 위험 요인들 핵심만 딱 정리해드립니다. 원달러 환율 요즘 막 급등하고 있잖아요. 근데 글로벌 달러 지수는 안정적이에요. 이건 환율 상승의 원인이 바깥이 아니라 바로 우리 경제 내부의 구조적 문제에 있다는 강력한 신호죠. 첫째, 달러 유출을 부추기는 구조적인 요인들입니다. 수천억 달러 규모의 대외 투자 협상 소식이 알려지면서 앞으로 10년간 매년 엄청난 달러가 국외로 빠져나갈 거란 전망이 쫙 깔렸어요. 게다가 국내 기업들은 생산 기지를 해외로 옮기니까 국내로 들어오는 달러 공급 자체가 장기적으로 줄어드는 이중 타격을 받고 있는 겁니다. 둘째, 심리적인 불안감 때문에 너도 나도 달러를 사모으는 현상입니다. 개인 투자자들, 이른바 서학개미들은 우리 증시 상황과 상관없이 해외 자산 매입을 계속 늘리고 있거든요. 이건 한국 시장에 대한 신뢰가 떨어졌다는 뜻이고요. 기업과 개인 모두 미래가 불안해서 달러를 쌓아두니 환율이 이제 수급이 아니라 심리 논리로 움직이고 있는 거죠. 셋째, 정부의 시장 개입이 먹히지 않고 있습니다. 중앙은행의 개입 패턴이 시장에 뻔히 읽히니까 트레이더들이 이걸 역이용하는 거예요. 특히 거래량이 훨씬 많은 역외 시장 NDF에서 개입 효과가 그냥 무력화되고 있는 겁니다. 예측 가능한 대응 대신에 시장의 허를 찌르는 변칙 공격 같은 심리적 충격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죠. 결론적으로 지금 원화 약세는 그냥 지나갈 현상이 아닙니다. 어쩌면 일본의 잃어버린 30년 초입과 닮은 한국 경제의 근본적인 취약성을 드러내는 심각한 경고등일 수 있습니다.